소개하고 있죠. 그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듣고 어, 심지어 어, 자신이 저주하러 가던 길을 가지 않으려고 멈추기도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입니다. 그가 점술가였고 예언자로 당시에 유명하였고 그런 능력이 있는 자로 알려졌기에 발락은 그를 이제 발탁해서 데려온 것이죠. 그러나 발람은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외하는 선지자는 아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는 욕심을 따랐고 자기 생각에 이끌려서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고 거부하며 세 번이나 하나님께 그 길을 막았음에도 불구하고 마지막에는 끝끝내 이스라엘 백성을 넘어지게 하는 그런 책략을 모압 왕 발락에게 전해주는 것을 보게 되죠. 처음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듯 처음에 영적인 무지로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막으시는 것을 깨닫지 못하는 분별력 없는 영적인 무지의 모습을 보입니다. 시간이 지나 하나님의 뜻을 알았지만 자신의 어떤 욕심입니다. 자신의 어떤 생각을 따라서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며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우상을 숭배하고 또 이스라엘 백성을 넘어지게 하는 그런 일들을 그를 통해서 이렇게 나타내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런 돈과 명예에 눈이 먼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영매라고 한다면 돈과 그리고 또 명예에 눈이 멀었던 그런 점술가라고 할 수 있죠. 이런 발람을 향하여서 베드로후서 이 장 십오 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뜻보다 자기 이익을 추구하는 사람으로 이렇게 소개합니다. 그들이 바른 길을 떠나 미혹되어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르는도다. 그는 불의의 삯을 사랑하다가 자기의 불법으로 말미암아 책망을 받되 말하지 못하는 나귀가 사람의 소리로 말하여 이 선지자의 미친 행동을 저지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기의 유익을 따라서 살아도 불의의 삯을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소개하며 자기의 불법을 따라 행하는 사람, 그가 책망을 받고도 결국 하나님 앞에 돌이키지 않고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을 넘어지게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다라고 말씀해 주죠. 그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처음에는 하나님을 아는 자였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듣고 그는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지 않고 오히려 축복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기도 하죠. 그러나 발락은 발람은, 발람은 발락이 자신에게 주는 더 많은 보상, 더 많은 것을 약속하고 더 높은 자리를 약속하는 그 약속에 결국 자신의 탐심이 이끌려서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을 넘어지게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어, 이런 발람의 모습은 영적인 분별력이 없고 이 세상의 욕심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결코 분별하지 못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기도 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말씀하시고 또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알리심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유익 그리고 이 세상의 욕심을 따라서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이십이 장 삼십일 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읽지 않았습니다만 삼십일 절 이렇게 말씀하죠. 그때 여호와께서 발람의 눈을 밝히심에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칼을 빼들고 길에 선 것을 그가 보고 머리를 숙이고 엎드리니라고 말씀합니다. 영적으로 무지했던 그의 눈이 감겨있던 그를 하나님께서 그의 눈을 밝혀주실 때 하나님의 사자를 보게 되는 그런 일들을 성경은 말씀해 주시죠. 하나님이 열어주실 때 우리의 영적인 분별력이 열려지게 되고 하나님이 열어주실 때 우리의 영안이 열려지게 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영적인 무감각 그리고 욕심의 눈이 어두워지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따르려고 하지 않습니다. 죄의 영향을 받고 죄 아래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들은 자신의 이기적인 욕심을 따라서 끊임없이 자신이 원하는 것을 탐내며 살아가고 자기의 이익에 집중하는 것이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거죠. 이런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돌이키기를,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되죠. 자신이 선지자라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의 사자를 정작 보지 못하는 그런 발람의 모습을 봅니다. 자신이 선지자라고 하지만 하나님께로부터 말씀, 하나님의 뜻을 들을 하나님의 사자를 분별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며 이것이 인간의 고집, 그 욕심이 얼마나 우리를 무지하게 만드는지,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깨닫는데 얼마나 큰 장애물이 되는지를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이처럼 우리에게 죄가 우리 안에 들어오면, 그 욕심이 우리 안에 들어오게 되면 우리는 이 욕심 때문에, 우리의 욕심과 고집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분별하지 못하는, 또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우리는 무감각한 채 살아가게 됩니다. 자신의 욕심에 사로잡혀서 그 자신의 원하는 것에 집중하며 살아가는 무감각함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도 그 하나님의 사자가 하나님의 뜻을 보임에도 불구하고 전혀 깨닫지 못한 채 자신의 욕심에 따라서 자신의 길을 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말 못하는 나귀의 입을 여셔서라도 이 발람의 길을 막으시고 발람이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보게 되죠. 하나님의 뜻에 민감해야 될 이 선지자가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고 오히려 말 못한 둔감한 이 나귀의 입을 열어서 하나님의 뜻을 듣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이런 특별한 방식을 통해서도 이 발람의 길을 이렇게 막으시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죠.
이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우리는 우리의 고집 또 무지 또 우리의 욕심을 따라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지만 하나님은 뜻밖의 통로를 통해 우리의 고집을 막으시고 하나님께 그 고집을 꺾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욕심을 내고 고집을 부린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것을 막으시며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삶을 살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발람의 길을 막으시는 하나님, 어쩌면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뽑아 들고 서 있는 그 모습이 나귀가 놀라게 되고 또 발람이 그 길을 가로막혔다 생각돼서 장애물처럼 여겨질 수 있습니다. 발람의 길을 막고 있는 발람의 장애물이었죠. 그러나 이 장애물은 하나님의 은혜로운 경고라는 것을 알게 되죠. 그릇된 길로 가고 죄의 길로 이끌어져 가고 자신의 욕심을 따라서 하나님의 뜻과 전혀 관계없는 인생을 살아가던 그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막으시는 은혜로운 경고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죠. 하나님은 전혀 예상치 못한 이 방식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시고 보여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며 우리가 많은 인생의 문제 앞에서 때때로 우리가 이 발람처럼 우리는 우리의 본능을 따라 살아가고 우리의 욕심에 따라 이끌려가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이, 세상의 삶을 우리는 영적인 전쟁이라 하잖아요. 우리가 영적인 전쟁의 부르심을 받은 영, 우리가 하나님의 군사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는 이런 전쟁 앞에 결코 두려워함 없이 우리가 믿음으로 이 땅을 살아야 함을 성경은 말씀해 줍니다. 우리가 영적인 전쟁함에도 불구하고 담대하게 우리가 이 땅을 살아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감당할 시험밖에 우리에게 허락한 것이 없다라고 성경은 말씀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즈음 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피할 길을 또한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를 하나님께서 그 길을 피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도 베푸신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보면 사람이 감당할 시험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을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에게 감당할 시험밖에 우리에게 주시지 않는다. 그리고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않으신다 라고 말씀하시며 우리가 시험 당할 즈음에 능히 감당하게 하신다라고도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영적 전쟁의 삶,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며 이 많은 영적인 전쟁을 싸워가면서도 우리가 담대하고 두려워하지 말아야 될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감당할 힘을 우리에게 주시기 때문입니다.
사단은 발람과 같이 우리를 저주하고 공격하려고 하죠. 발람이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고 이스라엘 백성을 무너지게 하고 하는 것처럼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의 삶을 무너지게 하고 우리가 넘어지도록 우리에게 그렇게 저주하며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십니다. 비록 우리가 전쟁에 실패하고 인생을 살아가며 믿음에 실패한다 할지라도 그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성경은 약속해 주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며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고 살아가야 하는 것은 하나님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들을 다스리시고 우리가 시험당하고 우리가 영적인 전쟁의 삶 가운데서 우리가 비록 약해지고 실패해진다 할지라도 그때에도 하나님을 합력하여 하나님의 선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보기 때문인 것이죠. 따라서 우리는 결코 인생을 살아가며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넘어지게 하고 또 우리를 참소하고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이 사단의 공격 앞에서 결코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보면 이 민수기 이십이 장의 말씀을 보면 참 재밌는 것은 하나님께서 발락, 모압왕 발락과 또 선지자 발람과 또 하나님 보내신 사자와 나귀 그리고 하나님이 등장합니다. 등장하는데 이런 과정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지키려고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 발람의 길을 저지하시는 이런 과정에 성경을 가만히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상황들을 전혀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주변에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자신들 주변에 어떤 영적인 움직임이 있는지, 자신들을 향하여서 어떻게 영적인 세력들이 일하고 있는지를 전혀 깨닫지 못하는 상황 가운데 있다는 것을 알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배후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배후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키시고 그들을 돌보시고 그들을 이끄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고 계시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도 이런 하나님의 손길은 우리의 삶을 향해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우리가 인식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돌보시며 여전히 지키시고 성령의 은혜 가운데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있음을 우리가 깨닫게 되죠. 그래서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말씀을 보면 이것을 너희에게 이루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겨노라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에게 참된 평안을 주시기 위해서 주님께서는 지금도 우리를 위해 싸우시고 지금도 우리에게 선하게 우리의 삶을 이끄시며 우리를 안전하게 보호하시고 돌보시는 은혜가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비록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는 것처럼, 우리가 세상에 실패하는 것처럼, 어쩌면 세상에서 우리가 넘어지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우리가 담대해야 될 이유는 우리가 세상에서 승리를 얻을 자임을 성경에서 약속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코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 없이, 연약해질 필요 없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께 붙어 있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이 저주도 축복으로 바꾸시는 능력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십니다. 로마서 이십팔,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처럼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께서 이 발락을 통해서, 발락이 발람을 통해서 이스라엘 저주하려고 했던 그 저주를 오히려 축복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오늘 하나님의 백성들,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십이 절 말씀을 보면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켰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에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보존하고 지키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주어졌음을 약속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고 있으나 자신의 욕심을 따르는 사람들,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나 이 세상에 집중하며 마음을 둔 사람들, 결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지 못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죠. 그들의 어떤 거역하고 고집스럽고 욕심을 내어 살아가는 그들의 삶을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돌이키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십니다. 그것이 어찌 보면 그들의 인생의 장애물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인생을 가로막는 것처럼 보일 수 있죠. 그러나 영적인 눈이 뜨여지고 하나님이 그들의 인생을 향하신 계획하심을 보게 되면 아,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로운 막으심이라는 것을 알게 되죠. 그들의 인생이 장애물처럼 보였는데 하나님의 은혜로운 돌보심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비록 우리가 세상에서 약하여지고 우리가 많은 인생의 문제 앞에서 우리가 영적인 우리의 신앙의 삶을 살아갈 때 약하여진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하나님께서 지금도 이루어가고 계시다고 성경은 약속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자꾸 막히거나 잘 풀리지 않고 우리의 삶이 자꾸 힘들어지면 그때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분별하게 하기, 하게 하는 하나님의 계획하심인 것을 우리가 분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분노하고 사람이나 환경을 탓하며 나아가려고 하죠. 그러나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의 삶의 길을 막으시며 우리를 돌이키시는 하나님의 은혜로운 손길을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죄의 길에서 돌이키게 하시고 우리가 욕심과 고집의 길에서 돌이키게 하시며 하나님의 뜻을 분별함으로 그 길을 걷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하나님은 죄인의 길을 끝까지 막으시고 심판해야 하는 구원의 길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고, 예수님은 죄로 이끌려져 가고 자신의 고집을 따라 살아가는 이 세상을 향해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로운 구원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죄인의 길들을 볼 때 그들의 길을 막는 것처럼, 그들의 고집을 꺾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시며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라는 것을 깨닫게 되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또 하나님 원하시는 것을 분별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이런 은혜를 누리며 함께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나귀의 입을 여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의 닫힌 귀를 열어주시고 닫힌 눈을 열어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우리의 고집대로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들을 기대하며 그 확신을 갖고 살도록 우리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이 밤도 이 은혜를 소망하며 기도하며 나갈 때 하나님이 놀랍게 우리의 인생 가운데 역사하시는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이 밤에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합심해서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발람이 자신의 고집을 따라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며 그가 원하는 대로 결국 나아갔던 이 발람의 모습들, 오늘날 우리의 모습이 아닌지 말씀 앞에 우리의 모습을 비춰봅니다. 하나님 때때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알고 있음에도 우리가 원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은 채 우리 자신이 원하는 인생을 살아가려고 하는 고집스러운 우리의 모습을 이 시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자들로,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바라보는 자들로 하나님 저희를 세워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욕심에 이끌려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기쁨으로 삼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인생에 길이 막혀 있다면 하나님, 하나님의 견고하심과 은혜로운 견고하심을 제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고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의 귀를 여시고 또 우리의 눈을 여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믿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